경주가 시작됩니다. 부산 경남 일 경주 국산 육 등급 천 미터 삼 세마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칠 번 잔나무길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바깥쪽으로 팔 번 빅토리나인과 구 번 비케이 하나도 치고 나오면서 안쪽 삼 번 크라우드 원과 함께 선두권을 형성해가고 있습니다. 선두권 두터워졌습니다. 반마신 앞서 있는 칠 번 잔나무길, 안쪽으로는 삼 번 크라우드 원과 이 번 켄드릭, 바깥쪽으로는 팔 번 빅토리나인과 구 번 비케이 하나가 따라붙으면서 선두그룹 다섯 마리 간격 촘촘하게 채워진 상황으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칠 번 잔나무길과 송영윤 기수 근소한 우세를 지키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박재희 기수 한 장에 이 번 켄드릭과 삼 번 크라우드 원이 이, 삼 위 자리를 점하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구 번 비케이 하나는 걸음이 늘지 않고 있습니다. 남거리는 이백오십 미터 선두 지켜내고 있는 칠 번 잔나무길과 안쪽 치고 나오는 이번 경주 데뷔전에 나선 이 번 켄드릭 신마가 박재희 기수와 함께 삼마 신차 우세를 지켜가면서 단독 선두로 나섰습니다. 이 번 켄드릭 단독 선두 굳히기 들어가 있고 이 위권에서 삼 번 크라우드 원이 바깥쪽 칠 번 잔나무길을 제치면서 이 번, 삼 번, 칠 번 이 번 켄드릭 데뷔전 우승을 기록하게 됐습니다. 삼 번 크라우드 원과 칠 번 잔나무길이 그 뒤를 따르면서 이 번, 삼 번, 칠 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. 금요 경마에서 삼 승을 몰아쳤던 박재희 기수 일요 경마 일 경주에서도 그